어떤 에이전트나 employee까지죠. 어떤 음, 기관을 대표해서 기관을 대표해서 그런 계약적인 어떤 음, 문제를, 그죠? 어, binding 시키는 게요. 어떤, 그죠? 계약을 체결하는 권한 있는 자죠. 내가 협상으로 어떤 계약상 내가 이것을 종결시키는 권한을 갖고 있는 자. 이 경우는 뭘까요? 에, 실제로 대리인의 권한이라는 것은 에, 실제적인 권한이 있고 어, 표현적인 권한이 있죠. 표현적. 표현 대리 알죠. 우리 같은 민법상의 실질적인 대리 개념이 있고 표현 대리가 있죠. 표현. 누가 볼 때, 제삼자가 볼 때 이 사람이 아, 그 회사의 대리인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도. Apparent authority지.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agent relationship 이런 데 공부하게 될 거예요. 어, 시험이 많이 나오죠. Actual apparent. 그 다음에 뭐 implied, 그죠? implied라는 말도 쓰기도 하고. 그죠? 에이전트라는 것은 어, 주인이죠. 우리 같으면 뭐 common law에서 마스터죠. 이 주인을 본인이죠. 본인. 본인을 본인 대리인은 본인을 어, 구속시키는 거죠. 구속시킨다. 어떤 경우에? 자, 그렇게 할 권한이, 실제 권한이 있는 경우에, 그죠? 대리인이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실질적인 뭐 문서로 해도 되고 경우는 이제 묵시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가 이제 agent relationship이다. 또한 에이전트라는 것은 이런 이런 표현적인 표현, 그죠? 표현 대리 권한이 있다는 얘기죠. 어떤 경우에 합리적으로 볼 때, 제삼자가 볼 때 에이전트가, 그죠? 주인을 우리가 구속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고 이제 어, 보여지는 경우, 그죠? 보여지는 경우 이것도 해당되고 이런 어, 소위 실질적이고 또 표현적인 권한이 있는 그 소송에 대해서 우리가 어, 소송을 우리가 음, 협상한다든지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음, 다름에 있어서 실질적인 권한이 혹은 표현적인 권한이 있는 대리인이나 직원 자체가, 그죠? 이러한 두 번째 예, 기준에 속한다. 결국은 actual apparent authority가 있는 자죠. 분명하게 이 뭘까요? 이 기준은 첫 번째와 이제 중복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사회 이제 멤버도 포함되어 있고 또 실제로 명시적인 기관의 규칙이라든지 혹은 정관에 따라서 정관에 의해서 명시적인 권한이 있는 자, 포함되기 때문에 결국 다 포함되는 거죠. 하지만 첫 번째 기준과 다르게 이 그죠? 두 번째 기준 자체는 에, 한마디로 실질적인 권한과 그죠? 그 문제에 대해서 어, 표현적인 권한 있는 자까지 포함된다라는 게 조금은 차이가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타이틀에 의한 거죠. 첫 번째는 타이틀에 의한 권한이 있는 자고, 두 번째는 에, 타이틀이 없다 하더라도 우리가 어, 실적이나 혹은 표현에 의한 대리가 인정되는 경우, 그죠? 속하겠다. 세 번째 기준은 뭘까요? 세 번째 코멘트 칠에 대한 세 번째 기준은 뭘까요? 보게 되면 또 이런 통신을 에이전트나 기관의 직원의 통신을 이제 금하게 되어 있죠. 특히 그 특정 사건과 관련된 <clears throat> 행위죠. 그 행위도 작위와 부작위죠. 작위와 부작위 자체가 어, 이런 민사상, 형사상의 어떤 책임에 관한 에서 기관에 전가되는 경우, 그만큼 이 사람이 업무를 크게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굉장히 높은 직책이 있거나 권한이 있는 자가 이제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세 번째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에이전트나 대리인이나 직원의 어떤 행위 자체가 어, 그렇게 전가된다는 것은 어떤 경우를 우리가 로서 결정돼야 되냐? 특별한 어떤 사실이죠. 어떤 사실과 어떤 내용을 보게 되면 어, 이것은 뭘까요? 어떤 잠재적인 책임에 대한 잠재적인 책임에 대한 거죠. 잠재적인 책임. 잠재적인 책임에 대한 어떤 뭐 어, 공상이나 상상의 어떤 구성 개념, 구성 개념이 아니다, 이거죠. 뭐 우리가 그냥 이렇게 상상으로 만든 게 아니다. 주로 우리가 직접 어떻게 보게 되면 포커스가 자체가 에이전트나 employee의 어떤 행위에 지금 행위에 관련된 거고, 그것이 어, 행위든 일반적인 행위를 기초로 해서 행위를 기초해서 그런 공정한, 그죠? 어, 생각을 가진 사람이 일반적으로 이러한 책임에 대한 전가를 예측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에 있는 거죠. 어떤 뭐 이게 공상적인 공상적인 어떤 개념보다는 한마디로 잠재적인 책임에 대한 공상적인 어떤 구성에 대한 부분보다는 우리가 실제로 실제로 어 우리가 어 합리적인 사람이 볼 때 그 행위가 실제로 책임의 결과, 기관의 결과에 귀속되는 그런 것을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죠. 따라서 이런 그러한 통신 자체는 어떤 때 우리 금지되냐면 에이전트나 employee의 어떤 행위나 부작위죠. 행위나 부작위 자체가 실제로 어, 회사의 어떤 책임의 결정에 직접적인, 그죠? 명백한 영향, 그죠? 관련이 있는 경우, 다시 얘기하게 되면 어, 대리인이나 직원 자체가 기관을 위해서, 그죠? 기관을 대표해서 업무를 행위했고 하는 경우, 실제로 그 당사자로서의 이름이, 그죠? 이름이 그 사건에 대해서 소송에 당사자로 이름이 명기될 수 있는 경우죠. 어, 그거 특히 뭐 기관의 형태의 별개의, 별개의 어떤 개별적인 어떤 법적 성격과는 뭐 그죠? 관계없이 그건 제외하고, 이건 뭘까? 이건 뭐 딱 규정되어 있는 거니까 이건 규정되어 있는 건 제외하고 일단은 하여튼 에, 내가 책임이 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법원에서 우리가 우리가 원고로서의 어떤 당사자 입장으로 이렇게 올라갈 정도로 되게 되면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회사의 책임에 대한 전가가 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런 행위자의 행위나 어떤 부작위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집중했을 때, 그죠? 이 세 번째 기준이라는 것은 어떤 경우에 우리가 배제가 되냐면, 그죠? 이런 부당한 통신에 대해서 금지하고 있냐면, 저 어떤 뭘까요? 어떤 경우 행위자나 단지 어떤 에, 목격자는 아니죠. 단지 행위자에 대해서만 우리가 어, 되고, 합리적으로, 그죠? 합리적으로 에이전트나 그 직원 자체가 책임의 목적의 중심적인 핵심 인물이죠. 인물이 아닌 경우, 합리적이 아니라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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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이죠. 에, 기본적으로 배제된다는 건 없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여기서 볼 때는 이건 뭘까요? Central actor가 돼야 되겠죠. Central actor가 된다. Actor가 된다. 그래서 이런 행위 자체가 부작위나 행위 자체, 작위나 부작위에 대한 해당되는 대리인이나 직원 자체가 그런 소송의 문제인 경우, 특히 뭐 예를 들어서 그, 이, 그 사람이 어떤 음, 작위나 부작위를 우리가 관리하거나 인정하는 개인들, 이런, 이런들이 결국은 여기 법칙에 속한다라는 거예요. 속한다. 그러니까 아주 핵심적으로 회사에, 그죠? 책임을 질 수 있는, 그리고 그 문제가 전가될 수 있는 부분들이 여기에다 이제 포함되는 거죠.
자, 사 포인트 자체가 뭐 이 변호사가 자, 직원이나 한 기관의 직원이나 이미 나간 사람이죠. 나간 직원에 대한 그래서 우리가 어, 소통하는 것은 금지하고 있지 그죠? 않다 한다 하더라도, 그죠? 어, 변호사 자체 뭘까요? 기본적으로 뭐 하는 걸 우리가 소통하지 말아야 되느냐? 기본적으로 할 땐 어, 하지 못하도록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또 추가적으로 attorney client privilege가 이런 소위 변호사와 클라이언트의 어떤 privilege가 있죠. 이런 에서 의회에서 보호를 받는 정보가 있는, 그죠? 정보에 대한 대리인이나 직원에 대한 직원과의 어떤 소통 자체는 당연하게 추가적으로 이제, 그죠? 하는 거죠. 추가적으로 우리가 소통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주 그 미세하게 미세하게 우리가 어, 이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이 어, 특히 영미법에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우리가 배울 이제 문제들이죠. Attorney client privilege는 이미 엔피알이 같은 경우 뭐 많이 배우고 있고 또 어, 이런 것은 이제 민사상 특히 우리 같으면 이제 불법행위라든지 또 evidence에서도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attorney privi client privilege 자체는 어떠한 정보도, 그죠? 어, 보호를 한, 보호하는 거죠. 보호를 하도록 되어 있다는 얘기죠. 변호사와 클라이언트 사이에 그러한 소통 내용을 우리가 보호를 한다. 당연하게 우리가 법률 자문을 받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수임 관계가 체결되는 즉시 우리가 이러한 client, attorney client privilege가 있는 거죠. 발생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일단 클라이언트가 law office나 law firm에 들어가는 순간, 뭐 이렇게 들어가는 순간부터 이, 이 벽체를 뚫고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어떤 변호인의 여기 안에 회사의 변호사에 대해서는 로열티라는 게 성립되는 거고, 로열티가. 특히 뭐, 그죠? 특히 이제 confidentiality가 이제, 이제 되죠. Confidentiality. 주로 이제 요 상태가 로열티고, 요 밑에가 confidentiality가, 이런 이제 개인정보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포괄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는 거죠. 엔피알이가 쉬우면서도, 쉬우면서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공부를, 음, 음, 보통 뭐, 한 삼십 시간 뭐 정도 하면 된다고 하는데, 한번 읽고 들어가면 여러분들 뭐 시험 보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에, 주로 엠비보다도, 엠비보다도 어떤 경우는 지문이 좀 긴 것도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로 이제 문제를 좀 많이 풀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ethics opinion, 그죠? 윤리 의견에 대한 목적에 의해서 클라이언트는 뭘까요? 에, 클라이언트 자체가 기관이 될 수 있는 거죠. 기관이 될 수 있다. 뭐 법인이니까. 또 lawyer 자체가 그러한 직원이나 전에 직원과의 소통을, 그죠? 음, 어떤 원하는 경우 변호사들은 예를 들어서 직원이나 전 직원 자체가 attorney client에 의한, 그리고 보호를 받는 통신에 대한 어떤 어, 내밀한 입장, 내밀한 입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이 privity라는 건 기본적으로 당사자가 아니라 당사자. 우리가 이제 property law 같은 재산법에는 당사자에 해당되는 경우 privy to 내밀한 경우죠. 특정하게 두 사람 사이에만 관련되는 것. 이런 경우 counsel 자체는 우리가 그러한 privilege 자체를 위반하지 않도록 합리적인 노력을 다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변호사 자체는 직접적이고 간접적으로 그러한 정보에 대해서도 우리가 질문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privilege에 해당되는 경우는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제가 너무 빨리 했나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세 번째 케이스를 좀 빨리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빨리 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읽어보고 어, 첫 번째, 두 번째 판례는 주로 이제 구속 요건이 어떻게 에, 진행되고 있고 실제로 어, 사실상의 주의 의무라는 게 어느 범위까지 우리가 해당되는지, 그죠? 또 특히 여러분들이 주의 의무라는 게 간단하게 네 가지 구성 요건이 있지만 실제로 추가적으로 이 affirm, 그죠? affirmative라죠. affirmative duty라는 그런 추가적으로 어, 소위 행위자가 어, 이러한 그 무력자에 대해서 우리가 행해야 되는, 그죠? Samaritan 그런 에, 그죠? 이런 아까 얘기했던 guidance를 우리가 충분하게 어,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게 되면 이 common law 입장이 굉장히 우리가 우리 법에 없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우리가 세세하게 우리가 어, 불법행위법을 잘, 잘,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여러분들이 까다롭고 경우에 따라서는 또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 놓지 마시고, 두 번째 마지막 판례는 엔피알이와 관련된 부분이고 또 실제로 음, 두 사람 사건에 대해서 두 변호사들이 어, 소위 소송 진행 과정에서 정보를 취득하기 위해서 해당 그 회사에 접근해서 직원들에 대한 어, 어떻게 보면 증언을 얻는 경우가 많, 많거든요. 그런 증언을 얻는 과정에서 어, 할 수 있는 거, 할 수 없는 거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서 실제로 그 윤리강령에 어긋나지 않는 부분이 어디까지인지 우리가 그 부분을 찾는 그런 훈련이에요. 세 번째 판례가. 여러분들 세 번째 판례를 어, 뭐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판례만 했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판례는 여러분들이 여러 번 한번 읽어보시고 충분하게 숙지했으면 좋겠습니다.